자, 이제는 우리가 디지털 그림이지만 아날로그적인 느낌의 브러쉬나 아니면은 종이 질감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종이 질감의 느낌의 그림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제가 준 여러 가지 종이 질감이나 아니면 약간 입체적인 모양의 그 사진이 있을 거예요. 저는 사진을 이렇게 삽입해서 불러와서요, 이 크기를 맞춘 다음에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저는 그룹을 미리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껐다 켰다 하려고. 자, 우리가 종이 질감 위에 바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종이 질감 아래에 그림을 그리고 종이를 이제 그 채도를 낮추든지 해서 이제 종이 질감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림을 그리는 부분, 아래는 그림을 그리는 부분이라면 위에는 이제 우리가 불러오는 종이를 불러오겠습니다. 사진 삽입에서 제가 종이 질감이나 이런 거를 불러왔거든요. 저는 여기 이 질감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질감을 불러오면은 크기가 좀 작죠. 그러면 얘를 크기대로 이렇게 넓히면 돼요. 넓혀서 얘를 맞춘 다음에 얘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맞췄어요. 맞추고 나서 여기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아래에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이거를 꺼둡시다. 일단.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얘랑 얘랑 그룹을 지어 보세요. 그룹을 지어 보면은 조금 나아요. 그래서 얘를 일단 꺼두시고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을 그릴까요? 아이고. 자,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6B 연필을 선택을 할까요? 네, 6B 연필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립니다. 얘를 꺼두셔야 돼요. 위에 있는 A를 꺼두셔야지 내가 어디 그림이 있는지를 잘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색칠을 하고요. 네. 이런 뭐 그림이 있다, 꽃 그림이 있다, 그죠? 대충 대충 이렇게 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얘 위에 레이어를 쌓아야 되겠죠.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뭐 그림이 있어요. 색칠한 그림이 있습니다.
6B 연필 같은 경우도 이제 눕혀서 하면은 약간 색연필 그 뭐죠? 연필의 질감이 나타나거든요. 파스텔, 오일 파스텔이나 뭐 여러 가지 제가 그때 나눠준 자료에 제가 주로 쓰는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사용해서 하면은 조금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나고요. 또 아니면은 이렇게 종이 질감을 얹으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평면적인 그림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 아이를 켜고 얘에서 얘입니다. 얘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얘를 어두운 면에서 이렇게 보면 내 그림이 그 그림체가 딱 이렇게 질감이 표현되는 곳이 있거든요. 이렇게 종이 느낌에 이거 괜찮다, 그죠? 어둡기 아니면 곱하기, 어둡기에서 하고 약간 내가 이 질감보다 조금 색깔을 연하게 하고 싶으면 불투명도를 좀 낮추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종이 질감도 나타나면서 지금 보이진 않지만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종이 질감이 나타난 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 크레파스 느낌도 나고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자, 아니면 저는 이 그룹은 꺼두고요. 꺼두고 이제 얘를 이런 질감 있죠. 이런 질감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그리면 안 되고 아래에서 그리라고 했죠. 그러면 아래에서 그림을 그리되 지금은 여기를 꺼두십니다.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걸 할까요? 이런 느낌의 사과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볼까요? 퍼진다, 그죠? 얘는. 그래서 그냥 색칠을 해볼게요. 그냥 대충 이렇게 색칠을 합니다. 얘는 이쪽이 어둡습니다. 그죠? 여기 어둡고 여기 위가 조금 밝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조금 이렇게 붓대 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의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지금은 이거는 평면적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거를 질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얘를 킵니다. 그러면 덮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얘를 와서 이 N을 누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찾으세요. 이 질감은 표현이 잘 된다. 그죠? 선형번이나 아니면 어둡게는 그림이 조금 덮어버리죠. 곱하기. 곱하기나 선형번을 찾으시면 느낌이 여기 안에도 그림이 그려진 느낌이 나죠. 그럼 저는 곱하기를 할게요. 곱하기를 하고 불투명도를 조금 낮추고 이렇게 하면 얘도 보세요.
어때요? 그림 위에 그림이 이렇게 질감 있는 그림이 표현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해볼까요? 또 얘를 그룹을 끄고요. 항상 위에 이 아이를 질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기 아래 그림을 나타냅니다. 아래 그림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위에 있는 종이 질감, 우리가 나타내고자 하는 질감의 레이어는 꺼둡니다. 그다음 여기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떤 걸 그리죠? 뭐 이런 게 있다. 이런 제가 그리는 거는 지금 6B예요. 6B. 6B 연필입니다. 6B 연필로 이렇게 눕혀서 그리면 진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진하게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얘도 조금 되고요. 자, 이런 느낌의 뭔가 컵 잔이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자, 이 잔을 우리가 이 느낌으로 나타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너무 덮어보니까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그림이. 그래서 여기 N을 누르고 여기서 또 찾아야 돼요. 어두운 색상? 어두운 색상 하니까 조금 다르다, 그죠? 그러면은 얘 말고 또 다른 거 해볼까? 선형번. 선형번 조금 진하게 되고 얘는 아예 그림이 없어집니다. 그죠? 어둡게. 어둡게도 괜찮고 곱하기도 괜찮네요. 어둡게 어때요? 곱하기를 만약에 한다면 얘를 조금 이렇게 낮춘 불투명도를 낮추시면 되고, 어둡게가 더 좋으시면 여기에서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위에 종이 질감의 그림이 그려진 것처럼 느껴집니다.